본 과제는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의 사격 통제 핵심 센서인 AESA 레이더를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AESA 레이더는 전투 상황에서 운용자에게 여러 가지 이점을 제공합니다. 먼저 탐지 추적 영역이 넓어 적보다 앞선 발견, 발사, 격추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전자식 빔 조향 방식의 빠른 빔 조향으로 다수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관심 영역을 동시에 탐색할 수 있어 전장 상황을 보다 넓고 빠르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송수신 기능을 천여 개의 모듈로 분산하여 일부가 손상되더라도 레이더 기능을 수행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가진 AESA 레이더는 공대공 전투에서 아군에게 우위를 가져다 줍니다. AESA 레이더는 운용자에게 광범위한 상황인식을 가능하게 하며 원거리에서 고속으로 접근하는 표적은 물론 전 방향으로 이동하는 표적의 탐지 및 추적을 보장합니다. 위협을 감지한 표적이 급이동하더라도 AESA 레이더는 정확한 표적 정보를 미사일에 실시간으로 제공하여 표적을 명중하도록 지원합니다. AESA 레이더는 공대공뿐만 아니라 공대지에서도 능력을 발휘합니다. 공대지 작전 상황에서 영상 형성 기능을 제공하여 운용자가 지상 전장 상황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AESA 레이더는 무장 투하 지점의 위치를 정확하게 계산하여 지상의 표적뿐만 아니라 해상 표적에 대해서도 성공적인 공대지 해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AESA 레이더는 운용자에게 공중과 지상의 전장 상황을 동시에 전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운용 모드, 빠른 빔 조향, 높은 신뢰성을 갖는 AESA 레이더의 성공적인 개발을 통해 대한민국 공군의 전투력을 한차원 향상시킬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 과제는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의 사격 통제 핵심 센서인 AESA 레이더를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AESA 레이더는 전투 상황에서 운용자에게 여러 가지 이점을 제공합니다. 먼저 탐지 추적 영역이 넓어 위협을 감지한 표적이 급기동하더라도 AESA 레이더는 정확한 표적 정보를 미사일에 실시간으로 제공하여 표적을 명중하도록 지원합니다. AESA 레이더는 공대공뿐만 아니라 공대지에서도 능력을 발휘합니다. 공대지 작전 상황에서 영상 형성 기능을 제공하여 적보다 앞선 발견, 발사, 격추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전자식 빔조향 방식의 빠른 빔조향으로 다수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관심 영역을 동시에 탐색할 수 있어 전장 상황을 보다 넓고 빠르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송수신 기능을 천여 개의 모듈로 분산하여 일부가 손상되더라도 레 운용자가 지상 전장 상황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AESA 레이더는 무장 투하 지점의 위치를 정확하게 계산하여 지상의 표적뿐만 아니라 해상 표적에 대해서도 성공적인 공대지 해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AESA 레이더는 운용자에게 공중과 지상의 전장 상황을 동시에 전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레이더 기능을 수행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가진 AESA 레이더는 공대공 전투에서 아군에게 우위를 가져다 줍니다. AESA 레이더는 운용자에게 광범위한 상황인식을 가능하게 하며 원거리에서 고속으로 접근하는 표적은 물론 전 방향으로 이동하는 표적의 탐지 및 추적을 보장합니다.